셜리 치솜, 치솜은 태어났다. 브루클린에서, 뉴욕에서 천구백이십사 년에. 치솜은 보냈다. 그녀의 어린 시절의 일부를 어, 발바도스라는 지역에서 그녀의 할머니와. 셜리는 참석, 참석했다가 아니라 여기선 다녔다네. 대학이 나오니까 브루클린 대학을 다녔고 major in 하면 뭐뭇을 전공하다야. 그래서 사회학을 전공했다. 졸업한 후에 브루, 브루클린 대학을 천구백사십육 년에 졸업한 후에 그녀는 되었다. 아, 시작했다. 그녀의 경력을, 선생님으로서의 경력을. 그리고 go on to부정사나면 더 나아가서 뭐뭐하다. 더 나아가서 여기서 earn은 벌어들이다, 돈을 벌다인데 여기서 석사 학위가 나오니까 석사 학위를 취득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더 나아가서 취득했다. 석사 학위를 초등 교육에 있어서 콜롬비아 대학, 대학으로부터. 그리고 천구백육십팔 년에 셜리 치숓은 되었다. 미국의 첫 번째 아메, 어, African American 하면 흑인이라 그랬어. 흑인 여성 하원 의원이 되었다. 그녀는 spoke out은 뭐 여기선 소리치다가 아니겠지, 그지? 어, 시민권을 뭐 주장했다. 지지하는 목소리를 냈다. 그녀는 시민권, 여성의 권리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어, 지지하는 목소리를 냈다. 셜리 치숓은 against 하면 반대하다니까 모모에 대항해서 반대하여 이거야. 그래서 미국의 개입, 베트남 전쟁에 있어서 미국의 개입, 그리고 무기 개발에, 개발의 확장을 반대했다.